아니, 너가 가니까 너 그렇게 너 주려고 그랬지. 그럼 네가 공짜에 5만 원 넣어줘. 아.
누구야? 아헤이. 에헤이, 황씨 아저씨야? 그래, 손맛 보여주라고 나왔네. <laughs> 자, 뭐 사이즈가 큰데? <laughs> 별로 안 커 보이더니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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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바늘 떨어진다. 야, 보낼 거야, 보낼 거야. 가만히 있어. 아하이. 보내줄 건데. 삼켰어? 응? 에헤이. 삼킬 때까지 뭐 하셨어요? 안 삼켰다고? 아. 그래. 가만히 있어. 아프니까. 보내줄 테니까. 가만히 있어. 얼굴이나 보여주고 갈까? 안 나왔지? 어, 나왔구나. 응. 덩덩, 덩덩, 덩덩.